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. 오늘은 24번 빠르게 정리할게요. 화려한 고층 건물들, 금융 본부들, 관광센터들, 그리고 기념품 행상인들이 그들의 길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들의 길을 만들었다는 건 진출했습니다. 어디 어디로? 배터리 파크 시티로 진출하기 전에 월드 트레이드 센터 뒤에 있는 그 지역이 이었습니다. 거대한 역겨운 혐오스러운 쓰레기 매립장이었다라는 거예요. 1982년에 예술가인 아그네스 딘스가 결심을 했죠. 결정을 했어요. Return back, 되돌리기로 그 쓰레기 매립장을 원래의 뿌리대로. 그러니까 원래의 뿌리라는 말은 뭐예요? 쓰레기 매립장이 되기 전에 원래의 그 모습으로 이 말이에요. 비록 일시적이긴 하지만. 이 딘스는 의뢰를 받았습니다. 이 Public Art Fund에 의해서 만들어 달라고 하나를 가장 의미심장하고 fantastic한 작품 중에 하나를 공공사업, 맨하탄이 지금까지 보아온 공공사업의 가장 의미심장하고 fantastic한 이 작품들 중 하나를 만들어 달라고, 창조해 달라고 이 Public Art Fund에 의해 이 딘스가 의뢰를 받았대요. 그녀의 개념 컨셉은 전통적인 조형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설치였어요. 즉 살아있는 설치 조형물이었다라는 거겠죠. 방식을 바꾸어 버린 살아있는 설치 조형물. 대중들이 예술을 바라보는 그 방식을 바꾸어 버린 살아있는 설치 조형물이었습니다. 예술의 이름 속에서, 즉 예술이라는 이름 하에 딘스는 놓았습니다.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바로 어디 어디 안에 반짝이는 쌍둥이 빌딩의 그 그림자 안에다가 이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넣었다. 그러니까 화려한 이제 쌍둥이 빌딩이 딱 높이 세워져 있는데 그게 그림자가 딱 지는 그 곳에 이제 어때요? 이제 밀밭을 꾸몄다 이 말입니다. 이건 작품 이름입니다. 이런 작품을 위해서 딘스와 자원봉사자들은 치웠대요. 쓰레기를 4에이커의 땅으로부터. 그리고 나서 심었습니다. 황금빛의 황금 물결의 곡물을, 즉 밀을 심었다 이 말이겠죠. 그 지역 위에. 수개월 후 농사와 관계, 관계는 물을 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농사와 관계의 수개월 후 그 밀밭이 이제 무성해지고 준비가 되었대요. 그 예술가와 그녀의 자원봉사자들이 수확을 했습니다. 수천 파운드의 밀을 수확을 했대요. 그래서 줄밀 이래도 되고요. 형용사처럼. 또는 수천 파운드의 밀을 수확해서 결과로 해석을 해도 됩니다. 제공했습니다. 누구누구에게? Food bank에게. 그 도시에 있는 food bank에게. 그 도시는 뉴욕이겠죠. 그리고 영양을 공급해 주었습니다. 둘 다에게 정신과 몸. 뉴요커들의 정신과 몸 둘 다를 이렇게 둘 다에게 영양분을 제공했습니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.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